오늘은 매매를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넌 이제부터 세계적인 베스트 투자자야. 특히 나스닥 지수에 관해서는 전문적이지.
나스닥 단기, 장기, 전략 모두 전문이야. 장 시작 전 매매 포인트 준비 완료야.
나스닥 장 시작하자마자 오를 것 같아, 내릴 것 같아?
초반엔 변동성 커서 조심, 단기 약간 하락 예상.
좋아요. 하락이라고 그랬어요. 열 시 이십구 분에 추천하는 건 숏이야, 롱이야?
열 시 이십구 분엔 단기 하락 예상이니까 숏이 더 적합해.
챗지피티는 셀, 하락, 숏, 매도로 적합하다고 말했어요. 투자의 책임은 챗지피티한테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일 오후 열 시 십칠 분입니다. 오늘은 매매를 챗지피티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방향 알려달라고 물어보면은 알려주겠죠? 알려주면은 이제 제가 그거대로 매매를 할 겁니다. 그리고 나스닥 장 시작은 십이 분 전. 챗지피티한테 물어보는 거는 제가 게임 하면서 물어보겠습니다. 일단 챗지피티한테 물어봤어요. 친구야 안녕 하니까
안녕 친구야. 오늘 기분 어때?
이렇게 그 챗지피티가 답변을 해줬어요. 챗지피티한테 학습을 시킬게요. 넌 이제부터 세계적인 베스트 투자자야.
좋아. 이제부터 나는 세계적인 베스트 투자자야.
특히 나스닥 지수에 관해서는 전문적이지.
나스닥 단기, 장기, 전략 모두 전문이야.
그리고 나스닥 관련해서 물어볼 거예요. 나스닥. 곧 있으면 나스닥 본장 시작하는데 넌 이미 잘 분석되어 있어.
좋아. 장 시작 전 매매 포인트 준비 완료야.
네가 생각하기에 나스닥 장 시작하자마자 오를 것 같아, 내릴 것 같아?
초반엔 변동성 커서 조심, 단기 약간 하락 예상.
좋아요. 하락이라고 그랬어요. 좀 더 정확하게 질문하기 위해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열 시 이십구 분에 숏을 진입할까?
단기 변동성 크니 숏 진입 시 손절 분명히 설정해야 해.
롱 진입할까?
초반에 하락 압력 있으니 롱은 잠깐 기다려야 안전해.
그럼 네가 열 시 이십구 분에 추천하는 건 숏이야, 롱이야?
열 시 이십구 분엔 단기 하락 예상이니까 숏이 더 적합해.
고마워. 숏이래요. 챗지피티가 숏이라고 했으니까 이십구 분에 숏 진입하겠습니다. 매도, 셀. 아까 제가 그 초반 오드론을 당했기 때문에 저는 two gate 하겠습니다. 챗지피티는 셀, 하락, 숏, 매도로 적합하다고 말했어요. 투자의 책임은 챗지피티한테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챗지피티한테 책임을 묻지 않겠습니다. 이십이 시 이십사 분. 저 저글링 또 뛰네? 아, 얘네들은 왜 자꾸 어, two gate 하기 잘했네요. 꾸준히 zealot 찍어주고. 오, 길막 잘하는데? 뚫었죠? 들어갔죠?
이십구 분에 딱 맞춰서 sell 진입하겠습니다. Sell! 영 점 삼 계약 sell 진입했어요. 자, 챗지피티가 시킨 대로 하락 예상하고 sell 진입했습니다. 결과는 궁금합니다. 챗지피티 말 듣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가 수익을 내주면은 앞으로 이제 얘 말 믿고 매매를 좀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
작동 시작. 삼, 이, 일.
아, 챗지피티 좋습니다. 어디까지 몇 포인트 내릴 거냐 물어봐야지. 고마워, 덕분에 수익 중이야. 몇 포인트나 내릴까?
단기 예상으론 이십, 사십 포인트 정도 하락 가능성이 있어.
이십, 사십 포인트 하락이래요. 그러면 단기로 짧게 팔십일 달러, 육십오 달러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욕심. 한 백오십 달러 수익대 입청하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아, 다시 반등 나오고 큰일 났네. 백오십 달러 수익대가 정확히 이십 포인트 정도 하락일 것 같은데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조금만 더 두고 보고 게임도 이기는 모습 보여드리면 좋겠습니다. 백오십 달러면 우리나라 돈으로 이십만 원 살짝 넘겠네요. 빌드는 저세상 빌드 하고 있습니다. 없는 빌드. 아, 잘 내려갑니다. 구십구 달러 십만 원 넘게 수익 중. 어, 좋아요. 십오만 원 수익 중. 더 내려갔으면 좋겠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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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려가라. Nice, nice, nice. 폭포수 좋아요. 아, 시원하게 내려갑니다. 조금만 더 욕심내볼게요. 정확한데? 지피티? 괜찮은데요? 이백 달러까지. 이백 달러 넘었습니다. 수익 이백 달러 넘었고 잘 내려가고 있죠. 좋아요. 자, 삼, 사십, 이십, 이십 포인트에서 사십 포인트라고 했으니까 게임 한 판 더 하면서 입장할까? 조금만 더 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이백칠십오 달러. 자, 이백칠십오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사십만 원. 사십만 원 넘죠.
삼백 달러. 삼백 달러 좋아요. 오, 나이스. 굉장히 좋아요. 나이스. 삼백 달러 넘었습니다. 나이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삼백이십사 달러. 자, 우리나라 돈으로 오십만, 거의 오십만 원, 거의 오십만 원. 자, 여기서 익청하겠습니다. 삼백, 삼백육십오 달러. 여기서 익청했어요. 자, 우리나라 돈으로 얼마냐? 오십일만 팔천 원. 삼백육십오 달러 오십일만 원 넘게 벌었습니다. 나이스. 좋아요. 챗지피티한테 감사 인사 해야죠. 고마워. 덕분에 월세 벌었어.
대박이네. 월세만큼 수익이라니 완벽한 타이밍이었어.
그렇죠? 완벽한 타이밍이죠. 머리 꼭대기에서 진입해서 발끝에서 익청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거 게임 하면서 좀 차트 올라가나 볼게요. 오, 반등 바로 나오죠? 오, 좋아요. 익청 타이밍도 챗지피티가 알려줬죠. 그쵸? 이십 포인트에서 사십 포인트 추천해줬고, 그거 따라서 또 매매했고요. 그리고 수익도 잘 났다. 거의 뭐 이거는 뭐 익청 타이밍이 예술이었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긴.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많이 부탁해요.